자, 오백칠십 명과, 전세계 오백칠십 명과 함께 노트나인 방수 테스트. 처마 밑에 한번, 한번 살짝 한번 담궈보죠. 괜찮지? 아, 이거 핸드폰 꺼진다거나 그러면은 내일 당장 가서 다른 기계로 바꿔달라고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? 스피커 이상해졌다고? 어때요, 지금은? 지금은 어때요? 소리 잘 들려요? 소리 잘 들리고. 오케이, 마리아! 아, 빗방울이 굵어지는데요? 아, 신발 다 젖는다, 지금. 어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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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 아, 팔 다 젖었네, 아씨. 에이. 번개를 왜 조심해요? 아, 설마 셀카봉에 번개? 아니겠지. 방금 번개 친 거 아니에요? 어, 어, 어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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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. 셀카봉 들었다고 번개 맞겠어, 설마? 번개 맞으면 유튜브 백만 가능? 야, 천만도 나올 것 같은데? 핸드폰을 이렇게 들면 안 돼! 혹시 모르잖아요. 어휴. 옆으로 하자. 번개야, 와라! 번개 실험! 때려라! 타워라! 안 치네. 아, 전방 봐라. 진짜 많이 옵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. 와, 비 시원하게 오네요. 어, 노트나인 지금까지 괜찮은데, 그죠? 어, 뜨겁, 아, 발열 없어요. 괜찮은데요, 지금? 아, 약간 체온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? 야, 노트나인보다 내가 먼저 할 것 같아. 노트나인의 우수성. 죽이네요.